빰빠밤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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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 빰빰빰 빰빰빰.
와, 시즌4다.
또 바뀌었어.
난 모자도 바뀌었어.
하리야.
난 안 바뀌었어.
잘 지냈느냐? 극장판에서 도와준 게 감사해서 선물을 가져왔다. 이거 새로 나왔다.
이거 왜 이래?
더욱 세졌음.
고마워. SNS에 의뢰가 들어왔어. 친구가 없어졌다는데 아무래도 귀신 잡아간 것 같다.
반지 가질 사람. 이건 귀신을 찾을 수 있는 요술 큐브야. 신비랑 내랑 심심할 때 한번 만들어봤다. 한번 찾아볼까? 찾았다. 이 반지는 네 거야. 에이, 도망가야지.
우와!
날 방해하는 인간은 용서할 수 없어.
아, 떨어진다. 짜잔.
응? 영차, 영차.
소원 가라 샌드맨.
샌드맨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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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.
와, 이겼다.
자, 이 문제 풀어볼 사람.
정답은 8입니다. 화장실에서 주운 환경 엄청 잘 보이네. 와, 달에 있는 토끼까지 보여. 1화에서 빠진 장면도 보여.
와, 오지마.
저놈 잡아.
대겹 뛰어.
참 예쁜 눈이네.
기절. 이게 뭐야? 내려간다.
뿅. <laughs> 내 공간에 온 걸 환영한다. 내 진짜 힘을 보여주마. 이야, 어때? 무섭지? 못 맞췄지롱. 에이, 그만둬. 내가 맞춰야지. 서두를 거 없어. 있자.
소원 가라 야족이.
야저기.
야. 잡았다.
끝장나는 건 너야. 빛의 활! 자,
응? 점프.
와, 이겼다.
못 보던 얼굴인데.
친구가 이 학교 다니는데 거짓말이에요.
어서 돌아가.
새 건물이랑 헌 건물이 있는데 귀신 나와요. 숨어.
코 간지러워.
와, 화장실 좋다. 안 좋다.
우리야, 너 어딨어?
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와이코.
너무 내려갔는데? 신비, 소원!
이거 왜 안 돼?
여긴 내 결계 아니라서 안 되지롱. 일로 와.
아, 더러워.
에이.
아이고. 아.
바직, 바직, 펑.
응?
아이고.
정이야. 너 뭐야?
정의는 승리한다.
당겨요, 당겨.
영차, 영차.
영차, 영차, 열렸다.
어이구, 맛있다. 소환, 고스볼테토, 파테.
장산다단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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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응?
너 눈이 아주 좋구나. 이제 내가 안 보이지? 아, 보이는구나.
<laughs> 교실에서 장난치자.
아야.
어? 아이고, 화분이 깨졌구나.
선생님, 저희가 치우겠습니다.
네.
이것들이?
강림 안녕.
하리야 같이 가자. 하리야 먼저 가. 거기서 차 점프 차 혀 깡총 깡총 받아라. 샤
느려. 아이, 너무 느리잖아.
샤 아유.
치야!
나의 소중한 테마검이 바꾼 지 얼마 안 됐는데.
엉망진창이구나, 여전히.
왔다 왔다.
아무래도 뒤에서 내 욕을 하는 것 같아.
반장 쪽지 시험 볼 거니까 핸드폰 걷어줘라.
선생님 말씀 들었지? 여기다 핸드폰 다 넣어. 내를 저주한 애들을 찾아내고 말겠어.
뭐 이렇게 생겼냐?
응, 올라가야지.
교무실은 아랜데.
누구야? 이것도 아니고, 이것도 아니고.
핸드폰 돌려줘.
핸드폰? 이거 놔.
도안, 가라, 녹수기.
녹수기! 야. 난 맞지?
아야.
나왔다.
아, 나왔네.
식원귀 사라져! 와, 이겼다. 고구려의 첫 번째 왕이 누군지 아는 사람? 근데 현옥이는 어디 갔니?
강림아, 같이 가자. 요즘 무슨 일 있어?
사실은.
누나 집에 같이 가자.
사실은.
얘들아, 이것 좀 봐.
사실은.
얘들아, 범인은 현옥이었어.
갑자기?
동영상으로 찍어야 해. 바쁘다, 현옥이. 바쁘다, 바빠. 불법 촬영. 에, 날 찍다니. 나 일로 와. 난 맞지?
귀신아, 여기 있다.
야야야야.
그래야, 치워.
소환, 고스볼테토, 파테.
망부각시! 잡았다! 에이, 잡혔네.
강림아, 지금이야.
좋아, 달리기, 응, 잡히기, 흐,
강림아, 도와줘.
감히 날 함정에 빠뜨리다니.
느려.
이 커지기 커졌다. <laughs> 이야.
250! 나 멋있지?
와, 이겼다.
강림이 무슨 일이지? 학교도 안 나오고.
힘내라! 힘내라!
의뢰가 들어왔어. 도와달래.
그래, 힘내서 도와줘야겠다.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.
혹시 퇴마사님?
예쁘다.
안녕, 네가 유정이니?
네, 맞아요. 저를 따라오세요.
우와, 장난감 진짜 많다.
이건 호두까기 인형이고 이건 자판기예요.
난 직원이야. 들어간다.
아빠!
유정아, 네가 우리 유정이 남자친구니?
이렇게 놀랐어.
불이 꺼졌어.
다 보이는 것 같은데요?
소환! 가라, 포자기!
보자기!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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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뷰!
아야!
제법이구나.
가위바위보 보자기!
가위가위보.
도망가야지. 도망가자.
무서워!
아야!
유정아!
아야!
내가 막고 있을게. 어서 피해.
소환! 가라, 투명기!
동양기! 싹둑! 잘도 내 인형을 괴롭혔겠다. 야, 두리야, 내가 왔다. 자, 바람 큐브다.
소환! 가라, 정복기! 자, 탑승!
저기요, 신비 아파트에서 로보트를 왜 타요? 그거 어떻게 끝내시려고 그래요?
이렇게 하면 돼요.
와, 이겼다!